사람은 절대 안 바뀐다. 세상 변해도 영원한 인간관계의 명언 48가지. 사람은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기대하지 마라. 남을 놈은 남고 갈 놈은 간다. 마음 불편한 것보다 몸 아픈 게 낫다. 눈치가 없어야 편할 때가 있다. 세상 진짜 좁다. 말 조심해라. 부자 걱정, 연예인 걱정은 제일 쓸데없는 짓. 남한테 상처 주면 배로 돌려받는다. 답 정해놓고 묻는 사람 상대하지 마라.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해라. 시간이 약이다. 시간이 지나면 다 잊힌다. 사람 이유 없이 미워하는 놈은 멀리해라. 인생은 결국 혼자다. 착각 마라. 입을 연 이상 비밀은 없다. 참으면 아무도 모른다. 컨트롤이 되면 그게 감정인가? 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에게 관심이 없다. 나는 나, 너는 너. 환경이 너를 만든다. 선택 잘해라. 모두가 나를 좋아하지 않듯이 나도 모든 사람을 좋아할 필요는 없다. 약점은 절대 먼저 드러내지 마라. 운도 실력이다. 무시하지 마라. 남 기준에 나를 맞추지 마라. 바보짓이다. 너무 잘해주면 나만 호구된다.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마라. 마음 상태에 따라 세상은 다르게 보인다. 지나친 관심은 상대가 부담스러워한다. 결국은 끼리끼리다. 집착은 인생을 망치는 지름길. 오지랖 떨지 말자. 앞에서 남 욕하는 사람은 뒤에서 내 욕도 한다. 사람 관계에 있어서 큰 기대는 금물. 내가 말 안 해도 누군가는 떠든다. 어차피 아닌 연애엔 미련도 아깝다.
행복은 생각보다 사소한 것이고 가까이 있다. 남 욕할 시간에 내 할 일 먼저. 갈 놈은 어떻게든 간다. 사람은 오래 봐야 한다. 감정에 휘둘려 결정하지 마라. 후회한다. 아니다 싶으면 당장 정리해라. 내 밥그릇 내가 챙겨야 한다. 한번 뒤통수 친 사람은 또 뒤통수 친다. 누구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다. 돈 얽히면 민낯이 나온다. 꼭 기억해라. 신념 없으면 휘둘린다. 내가 중요하다 생각한 일이 남에겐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주는 만큼 못 돌려받는다. 감안하고 줘라. 한 번 사는 인생, 눈치보다 끝난다. 아끼다 똥 된다. 쓸 땐 써라. 아니다 싶으면 평생 아니다. 우선순위는 언제나 나 자신이다.